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저 때문에 주부님들이 이불을 많이 사신다 그래가지고 남자분들로부터 식빵을 연실 유발하고 있는 따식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그냥 남자분들 오늘 저 싫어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집에서 솜 잘 놓을 수 있고 재활용 가능하게 간단한 팁을 간단히 설명드릴 테니까 한번 저기 베게솜 넣으시다가 이런 카바를 찢어 먹으신 적이 있는 분들은 요거 한 번만 봐주세요. 보통 시중에서 베개솜을 사시면 요렇게 봉지에 압축된 상태를 사십니다. 집에 가셔서 이걸 뜯으시면 베개솜이 요렇게 돼요. 근데 저희가 이제 뭐냐면 대부분 분들이 집에 이제 카바가 있습니다. 솜을 넣으실라 그러세요. 그럼 요거 지퍼를 이렇게 여시거든요. 그럼 대부분 분들이 희한하게 요로 먼저 넣으세요. 요 지퍼 부분을 넣고 요걸 살짝 죽여주시면 되는데 그냥 넣으시다가 여기가 뜯어지면서 바로 식빵. 그러면서 여자분들한테도 식빵을 유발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 때문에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요걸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퍼를 열으셔서 새로 산 솜을 넣으실 때 지퍼 연 반대쪽을 먼저 넣어주시는 거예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반대쪽 넣어주시고 솜이라는 거를 살짝 작은 힘으로만도 살짝 눌러주면 이렇게 보시면 솜이 완충이 되기 때문에 쑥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살짝 밀어 놓으신 다음에 탁 놔두시기만 하면 이렇게 깨끗이 들어가고, 지퍼 닫으실 때 잘 보시면 이걸 그냥 닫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바로 닫으시면 새 솜을 넣으시게 되면 이게 지퍼가 벌어질 염려가 있으니까 요거로 여기 보시면 손등으로 여기 살짝 눌러주시면서 카바를 살짝 이거 눌러주시면서 당겨 버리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요. 이게 의외로 주부님들이 지금 솜 넣으시다가 여기가 뜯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바로 식빵에서 주부님들 너무 식빵 찾다가 탄수화물 중독 걸리세요. 그러니까 그 점 유의하시라고 간단한 팁이지만 생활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 그 다음에 일반 가정집에 다 하나씩 있는 등 쿠션이에요. 등에 기대시기도 하고 발을 올리시기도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 등 쿠션 솜이라는 건데 일반 베개 솜보다 부피가 큽니다. 이것도 이 경우에 많이 생기는 일인데, 제가 여기 보시면 지퍼를 열었잖아요. 대부분 분들이 지퍼 열고 나서 지퍼 머리 있는 쪽을 이렇게 넣으세요. 그러지 마시고 반대로 넣으시는 거죠.
반대로 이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반대로 넣으시게 되면 등쿠션 솜이 부피가 있어도 이것도 솜이다 보니까 완충이 돼요. 해서 지퍼 머리 있는 쪽으로 해서 살짝 눌러서, 여기 살짝 눌러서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카바 안에 들어가면 우선 망가질 일은 없습니다. 근데 닫으실 때 이거를 그냥 닫으시면 이 지퍼가 후크가 망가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간 부분을 3분의 1 지점씩 닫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를 잡고 있으면 이렇게 보시면 3분의 1씩 이렇게 3분의 1 지점씩 해서 이렇게 닫아주시면 솜을 넣을 때 이 카바에 손실률을 없이 깨끗하게 넣으실 수 있거든요. 자, 새로 사신 솜, 새로 사신 카바, 손실률 없이 넣으실 수 있는 거 우선 천천한 마음으로 가볍게 반대로만 생각하시면 손실률 없이 쓰실 수 있습니다. 이불 사셔서 지금 가뜩이나 스트레스 많이 받는 세상인데 베게솜 넣으시다가 식빵 외치지 마시고 제가 가르쳐드린 방법으로 오늘 솜 한번 넣어보세요. 자, 지금까지 저는 항상 이불을 알고 싶을 때 찾고 싶은 남자 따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